선화예고 11번 문제. 그림은 지질시대 동안 해양동물군의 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해양동물군의 수 변화를 물어봤네요. 자, 문제 볼게요. 자, 기역번에 고생대 말에 해양동물의 대멸종이 일어났다. 자, 어디 말하는 거니? 요쪽이 고생대 청고고요. 요쪽 고생대 말인 거지? 확증거 맞죠? 맞습니다. 그죠? 됐죠? 자, 구체적으로 왜 고생대 말에 대멸종이 일어났냐라고 물어본다면 일단 대표가요, 판게아 형성이 일어났어요. 판게아. 판게아. 그죠? 초대륙이 만들어지면서 해안선 같은 게 많이 줄어들지. 그죠? 그러면서 대멸종이 일어나고, 뭐 간단하게 말하면 해양동물이라고 해도요, 해양동물이라고 해도 바다에 산다고 해도요, 깊은 바다에 주로 사는 게 아니라 얕은 바다에 주로 살아. 근데 대륙이 뭉쳐져 버리면서부터 얕은 바다, 뭐 대륙붕 같은 그런 해안선이 막 복잡해야 대륙붕이 발달돼 있잖아. 그죠? 그래 얕은 바다가 많이 사라진 거지. 될까? 그러면서 해양동물들이 확 죽어요. 그죠? 엄청 큰 멸종이었죠. 그죠? 또 하나 더 추가한다면 화산 폭발 같은 거죠. 화산 폭발. 화산 폭발 같은 것도 이유가 되고. 됐죠? 근데 이제 화산 폭발은요, 뭐 중생대 말 얘기도 나오기 때문에 어쨌거나 뭐 화산 폭발도 있긴 있고, 또 하나 더 말한다면요, 빙하기. 크게 3개 정도 말할 수 있고, 선생님별로 설명이 좀 다르겠지만 내가 강조하는 건 판게아하고 빙하기 쪽을 좀 강조합니다. 됐죠? 그렇게 어쨌거나 맞는 말이야, 대멸종. 됐죠? 니은번 생물의 종류는 고생대가 제일 다양하냐고? 생물의 종류는요, 고생대에서 중, 신, 현재로 올수록 더 다양해지죠. 고생대가 제일 다양한 게 아니라 요 그림상 이제 신생대가 제일 다양하다 그래야죠. 그죠? 틀렸겠다. 됐지? 자, 디귿번에 A시기 대멸종. 자, 쌤이 금방 설명했는데, 자, A시기는요, 여기 대멸종은 중생대 대멸종이죠. 여기는 포인트가, 여기도 물론 화산 폭발이 있어. 쌤이 좀 전에 말할 때 고생대 이상 다 있다 그랬지? 근데 이제 A시기의 주 포인트는요, 화산 폭발이지만 소행성의 충돌. 이게 되게 크게 봐. 소행성의 충돌. 그죠? 소행성의 충돌을 되게 크게 봅니다. 저기는 이제 메인을 쌤이 이제 이걸로 보는 거야. 됐죠? 어쨌거나 초대륙, 이게 다른 말로 판게아잖아. 판게아. 그죠? 이게 판게아거든. 요거는 AC가 아니라 A는 이제 중생대, 신생대, 중생대 말. 그죠? 그게 아니라 얘는 이제 고생대 말. 요게 원인 되는 거죠. 틀린 거죠. 따라서. 될까? 따라서 선화예고 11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이 맞습니다.